안녕하세요, 딩군입니다. 오늘은 어제 다 못한 숙제를 하러 왔어요. 그러니까 어제 이거 독거미알 버그 때문에 못한 거랑 이거 생쥐 다 못 깬 거랑 뭐 이런 것 좀 정리하고, 어제는 또 여기 이 새로운 마을들을 너무 빨리빨리 돌아다녔더니 잘 구경을 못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천천히 이런 거 구경이나 좀 해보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먼저 이거 어제 다 못한 독거미 알 퀘스트나 합시다. 그러면 우선 밀레스 마을에 텔리도아한테 어제 주워놓은 이 카비엔을 주고요. 이렇게 밀레스 마을에서 독거미 알을 구하고 피에트 마을의 테이마한테 갖다 주면 된다고 하죠. 그러면 이제 피에트 마을로 가서 테이마가, 여기 있었구나. 테이마한테 갑니다. 테이마한테 와서 독거미 알이라고 얘기를 하면 이렇게 5개를 주면 된다고 하죠. 그리고 다녀왔습니다. 전 이거 5개를 어제 구해놨거든요. 약속했던 보수로 100만 골드 준 거죠, 지금? 저 원래 500만이었는데 600만 됐어요. 이렇게 100만 골드 벌고요. 또 지금 남은 게 이거 좀 정리 좀 합시다. 근데 노비스 마을 어떻게 가지? 어? <laughs> 여기 있구나, 노비스. 저쪽이 이제 노비스 마을 가는 길이겠죠? 어? 뭐야? 여기 노비스 마을? 어? 바로 와지네요? 그러면은 이거 지하던전 가서 생쥐 좀 잡고 옵시다. 이제 얘네 잡아도 경험치 1밖에 안 오르네요. 제가 레벨이 이제 너무 높아졌나 봅니다. 27인데 지금. 그럼 이거 퀘스트만 깨고 빤스런 합시다. 생쥐가 어딨더라? 여기였나요? 생쥐? 이걸 어제 깼어야 되는데 여기 있다.
됐다. 이렇게 하고, 어? 어? 뭐야? 여기 어디야? 뭐야? 마인마을 여기 뭐야? 노비스 마을로 안 가네? 리콜 타면? 아무튼 또 여기 은행에다가 돈 안 맡겨놓으면은 안 된다는 말을 들어가지고 돈을 맡겨놓을게요. 얘가 이제 금전 맡기기. 얼마 맡길까요? 10만 남기고 다 맡길게요. 6366865 6366865 다 맡기고, 물건도 뭐 맡길까? 뭐 맡기만 하는 게 있나요? 제가 갖고 있는 것 중에? 헛물건은 안 맡한죠. 어? 이거 완전 바람의 나라잖아? 이런 건 새 건가? 어, 얘 새 거네. 바람의 나라랑 완전 말이 똑같네? 그래도 좀 다르게 좀 만들어주지. 서로 유저들끼리 기분 나쁠 것 같은데. 아까 노비스 피에트에서 왔죠? 다시 노비스로 갑시다. 다시 노비스 마을로 와가지고 얘였죠? 초비? 얘한테서 임무 완수. 금전 10만 전을 획득했다. 그렇게 하면은 이제 요거 끝났고, 요거는 왠지 제 느낌상 요거 정수 갖다 주는 게 아닐까 싶어요. 여기 시약상점에 있다고 하는데, 어저께 또 얘도 뭐 퀘스트 좀 깨려는데 얘가 안 됐잖아요. 왠지 이 게임 특성상 어? 아니야? 아니네? 팜펫? 아, 이거였네? 홀. 역시 어둠의 전설은 퀘스트가 뭔가 막힌다 싶으면은 아이템을 직접 주던가 아니면은 말을 하면 돼요. 아무래도 퀘스트 창이 지저분한 거는 마음에 안 드니까 저거 정리할 겸 해서 정수만 싹 모읍시다. 평소에 이렇게 또 바닥에 널려있던 정수가 꼭 필요할 땐 없네요. 다 모았다. 10개 다 모았으니까 바로 돌아갑시다.
리콜 타면은 이상한 마을로 간다는 거 알았기 때문에 이렇게 걸어서 갑니다. 그리고 장비 수리를 좀 해야겠어요. 다시 와서, 여기 판펫 정수 떴다. 아니, 정수를 가져왔어요. 퀘스트 금방 안 끝나네? 큰일 났네. 지금 뭐랬지? 데포이 마을의 사리라고 했나? 아니지. <laughs> 데포이에게 받은 서신을 피에트 마을에 있는 사리. 피에트. 사리가 어디, 누구야? 여기 있다. 응? 이건 뭔데 너무 무겁습니다야? 뭐지? 줍지도 못하는 아이템이 있네? 이건 또 바닥에 떨어졌길래 주웠는데 16에서 26이네? 근데 얘는 기간제잖아 지금. 저거 다 쓰면은 이거 써야 되나? 아무튼 사리. 판펫 정수 종류별로 다 버렸는데 저건 뭔데 못 줍냐? 아, 맞다. 저 연필. 연필도 구하라 했지? 그 포트의 숲에서 사슴 잡으면은 연필 구할 수 있다 했죠? 아, 맞다. 장비 <laughs> 수리부터 하기로 했지? 여기인 것 같은데? 수리부터 하고. 근데 바람의 나라처럼 비슷한 그런 뭐라 해야 될까? 컨텐츠라, 인터페이스 뭐 그런 걸 가지고 이용을 할 거면 바람의 나라처럼 업그레이드 좀 많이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바람의 나라는 직업이 너무 많이 나와서 욕을 먹고 있긴 해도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죽은 게임이 아닌데 이거는 업데이트가 되긴 되나요? 제가 잘 몰라가지고 그냥 궁금해서 그래요. 모두 고치기. 어설픈 아이템은 뭐야? 낚시. 오, 다 수리된 거야?
흔히 수리 안 되는 템은 없나 보네. 다 수리됐네. 물건 팔기. 어? 이런 거 다 팔리네? 오, 파는 건 뭐 있냐? 오, 옷을 파는구나. 레벨 1. AC가 마이너스 14? 아, 내게 훨씬 좋네. 어, 뭐야, 내게 이건데? 지폰풍. 오, 고렘용도 있구나. 아, 벨트도 이렇게 팔고. 아, 오케이. 얘네 왜 벽을 보고 있어, 다들? 그라디우스 풍. 풍이 뭐야? 풍 속성 얘기하는 건가? 어, 잠깐만. 그러면은 내가 20에서 30인데. 어, 훨씬 좋네, 이런 게. 어, 도적 무기도 있고. 어, 아까 이거 같다. 아, 내게 아니라서 못 들은 건가? 아니면 랩제 때문인가? 뭐 아무튼. 뭐 상점에서 이런 것도 파는구나. 목걸이도 팔고요. 아, 이게 마을별로 속성이 있나 보다. 여기는 바람 속성이고. 근데 어제 연필 얻어서 쓰라고 했으니까 한번 연필 얻으러 가볼게요. 여기서 어디로 가야 사슴이 있을까요? 한번 이쪽으로 가볼까요? 이건 또 누구의 정수인가? 어? 얜 누가 봐도 퍼플 판펫이잖아. 난 사슴이 필요한데.
아니, 연필 좀 얻어볼까 해가지고 여기서 사슴 찾아보려는데 없길래 검색을 해봤거든요? 그랬더니 또 없어요. 그래서 여기 내부에서 뭐 연필 이런 거 찾았는데 뭐 이렇게 나눔해달라는 사람만 잔뜩 있어요. 뭐 이렇단 얘기는 이게 구하기가 쉽지 않다는 말인가? 뭐 나오는 게 없어요. 다 연필 기부만 하고 있어. 기부만 달라고. 어? 뭐야? 찾았다. 드랍 장소는 포테의 숲 4존 보스. 요게 1-R이면은 요게 1존이라는 뜻인가요? 자기들만 아는 단어 쓰고 있어. 그러면 저기 2C로 가면은 저기가 2존이에요? 왜 영어는 뭐지 뒤에? 근데 4존 보스 잡아야 된다고? 3이 저쪽이네. 혼자 못 잡을 것 같은데? 그래도 얼굴 구경이나 하러 갑시다. 진짜 있는지. 그래도 얘네들 판펫 정도는 쉽게 패더라고요, 이걸로. 쉬운 거 아닌가? <laughs> 정수 3개 먹었고 실버 판펫 정수도 필요하죠? 이거 보라 색깔이 어제 팔리는 거라고 하지 않았나? 아, 얘도 안 겹치네. 여기가 4존이에요, 그러면? 아, 이것도 안 겹치네, 다. 뭐야, 이 사람들? 뭐야, 이게? 보스야, 저게? 뭐가 자꾸 무겁다는 거야? 나 템창 충분한데?
저기 보스 같은 건가 저거? 저거 꼬리 많이 달린 여우가? 그러면은 연필도 직접 구하는 거는 문제가 있겠네? 아, 이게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혼자는 진짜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뭘? 뭘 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어디서 해야 되는지도 안 알려주고. 내 무게 어디 있는데? 뭐가 그렇게 무거워, 자꾸. 맞네. 먹어지는 거 보니까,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무게. 아, 무게 꽉 찼네? 이런 애는 혼자 못 잡겠지? 잡긴 하는데 별 큰 그게 없구나. 이득이 없구나. 이게 잡긴 한다고 봐야 되나, 이걸? 잠깐만. 니네 다 오면 좀 애매한데? 얘만 잡고 잽니다. 경험치 몇이야? 38,000? 여기 파티 사냥하면 괜찮겠네요. 오, 사냥 머리 잘 쓰네. 그러면 오늘 연필 구하기는 실패네. 그 외에 다른 숙제는 다 끝냈고, 이거 실버 판펫 정수만 해서 퀘스트만 진행하고 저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또 감사드리고, 구독하기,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